안녕하세요. 상두표의 리브창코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인물은 툼레이더 리부트 3부작의 주인공, 라라 크로프트입니다. 클래식 라라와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진 리부트 라라의 모든 것 지금 함께 알아보러 가시죠. 라라 크로프트는 1983년생으로서 올해 기준으로 39인데요. 그녀의 아버지는 유명한 고고학자 리처드 크로프트. 어머니는 유명 화가였던 아멜리아 크로프트로서 부유한 크로프트 집안의 외동딸로 어릴 적부터 모자람 없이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버지와 동일하게 고고학에 많은 흥미를 보였기에 대학에서도 고고학 전공에 지원하였죠. 또한 평소에도 운동을 좋아하며 클라이밍과 양궁을 준 전문가 수준으로 즐기는 건강한 젊은 여성이었습니다. 모험에 목말라 있던 그녀는 대학에 졸업 후 자신의 동료들과 함께 인듀러스 호를 타고 일본 남부에 위치한 고대 왕국 야마타이를 찾아 그곳으로 떠납니다. 모라는인드로스 호를 탈출하는 그녀. 선장 로스의 손을 가까스로 잡았지만, 인내 손이 미끄러지며 그대로 바다 깊숙한 곳으로 빠지게 됩니다. 헤일에비어 해안가로 떠내려온 라라. 그리고 멀지 않은 곳에서 동료들을 발견하고 그들의 이름을 불러봤지만 장태피 속에서 라라의 목소리는 묻혀버리고 말죠. 이때 누군가 그녀를 뒤에서 습격하여 정신을 잃고 마는데 정신이 돌아온 라라 누군가에 의해 포대에 묶여 거꾸로 매달려 있는 자신의 상황을 파악합니다. 그리곤 그곳을 탈출하기 위해 몸을 흔들어 곁에 있던 볼을 이용하여 밑으로 떨어질 수 있었지만 그녀의 밑에 있던 건 다름 아닌 솟아있던 철심이었습니다. 그렇게 철심이 그녀의 옆구리를 관통하였고 그녀는 극심한 고통의 시달렸지만 빨리 이곳을 탈출해야 된다는 생각밖에 없었기에 박혀있던 철심을 빼는 고통을 참아가며 내부로 탈출하기 위해 이동합니다. 하지만 어찌된 영문인지 그녀가 갇혀있던 동굴은 무너지기 시작했고, 평소 자신의 취미였던 클라이밍 경력을 활용하여 그곳을 가까스로 탈출할 수 있게 됩니다. 순식간에 만신창이가 된 그녀. 동료들이 있던 장소에 도착하였지만 이미 그곳에는 사람의 온기는 없었고 좌초되어 파괴된 인드러스 호에 자네만이 그녀를 반겨주고 있었죠. 그녀는 동료들을 찾아 헤매기 시작했고 곧이어 자신의 동료 중한 명인 샘의 가방을 찾게 되는데, 라라는 샘의 가방에서 무전기, 캔코더, 성령을 획득하였고 계속해서 내리는 비를 피해 버려진 야영지에 불을 피워 고되고 지친 몸을 녹이고 있었습니다. 잠깐의 휴식을 마치고 그녀는 수색을 이어 나갔습니다. 이후 나무에 매달려 있는 실체에서 활를 획득하였고 죽어가는 사슴에게서 식량을 얻으면서 생존을 이어 나갔죠. 이때 가지고 있던 무정 지에서 선장 로스의 목소리가 들리고 그녀는 보아 교신에 성공하게 되는데 And then it went black and I woke up in a cave. There was this crazy man, Roth, and a dead body. Oh, God. Where are you now, Lara? Are you safe? It was so horrible. It's all my fault. This is all my fault. Lara, listen to me. I sent an SOS from the Endurance before I abandoned her. Hopefully, someone caught it. I've spoken to the others. We're regrouping at my location. <sighs> Please come and get me. 동료들과 만나기 위해 노스가 있는 장소로 이동하는 라라. 가는 길에 동료 중한 명인. 생과 제외할 수 있었고 oh, 그녀를 도와준 메티어스라는 okay. 정체 불명의 남자와도 만나다 We just spoke to your crew. They're on their way. Look, he b a n e d my o Oh, it was the least I could do. My manners. I'm sorry. I'm m a t s a teacher by t 아늑한 불길 옆에서 잠시 눈을 붙인 라라. But what to 다시 깨어나 보니 헨과 메티어스는 그곳에서 없어진 상태였고. <laughs> 급하게 그들을 찾던 중 누군가 설치한 덫에 걸리고 말았으며 엎친데 덮친겨 늑대들이 나타나 그녀를 공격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나라의 뛰어난 양궁 실력으로 인해 그 위기를 가까스로 모면할 수 있었고 이와 중 그녀를 찾고 있던 동료들과 다시 재회할 수 있었습니다. Lara and meet up with Roth. The rest of us should fan out and look for Sam. I'll go with her. No, no, let uh let me. You know how to use one of these? It's been a while. It's all coming back to me. Get to Roth. We'll find Sam and this Matthias guy. 라라의 이야기를 들은 동료들은 샘을 찾으러 떠나게 되고, 라라는 히트 a 박사와 함께 먼저 선장 로스가 있는 곳으로 동행합니다. 길을 가던 중 원래 목적이었던 일본 고대한국 야마타이의 여왕 히미코에 대한 증거를 찾게 되면서 그 이야기가 전설이 아닌 실존하는 사실에 라라와 히트먼 박사는 기뻐합니다. 하지만 곧이어 낯선 남자들이 나타나 그들을 포위하게 되는데 A gun. I don't want any trouble. No. We'll come. No. But I insist that afterwards you take us to whoever's in charge. What are you doing? Be quiet. No! I'm handling this! No! <laughs> no. Oh. no! Please! Get off. Oh. Oh. Just just go along with them, Laura! Oh. Do it do whatever they say! 그들에게 잡힌 라라, 경비가 호소한자에 라라, 비가호소 틈을 타 탈출을 시도했지만 한 남자에게 발각되어버리고 만대. <laughs> 그 남자와 힐투를 보이다 끝내 검풍이 발사되면서 그 남자는 즉사해 버리죠. 고의로 사살한 건 아니었지만 어찌됐든 사람을 처음 죽인 경험을 겪게 된 그녀는 헛구역질까지 하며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내 곧 정신을 다잡고 그곳을 탈출하기 시작한다. 그러던 와중 늑대와 싸우고 있는 선장 로스와 대화하게 되는데. 나라는부상을 입은 그를 대신해 그의 가방을 되찾기 위해 늑대 동굴을 찾기 시작한다. 드디어 늑대 동굴에 도착하여 그곳에 있던 늑대를 모조리 말살해버리며 동굴 안쪽에 있던 로스의 가방을 대체하는 데 성공하게 되죠. 가방 안에 go. 있던 구급장비로 로스를 치료해주었고 부상 입은 그를 대신해 송신기를 가지고 섬 상층부에 있는 통신타워로 향하게 됩니다. 그곳으로 가던 중 이전에 자신을 실격했던 사내들을 발견하였고 그들이 솔라리아는 집단인 것을 알게 됩니다. 솔라리로 명칭하는 이 조직은 라라 일행과 마찬가지로 이곳에 비행기나 배가 자초되어 이 섬으로 유입된 사람들이 모여 탄생된 집단입니다. 이 집단의 리더는 바로 라라가 초반에 샘을 만나 그녀를 치료해주었던 남자 메티어스가 바로 이 집단의 리더였죠. 이 사람들 또한 수없이 이 섬에 탈출을 시도했지만 탈출할 때마다 음문의 폭풍을 만나 매번 탈출에 실패하였고 이 폭풍의 원인이 고대 야마타이 왕국의 여왕 히미코의 분노 때문이라고 생각한 그들은 여왕의 분노를 잠재워야 한다며 그녀의 숭배하는 집단으로 변질해 갔죠. 이들은 히미코의 분노를 잠재우는 방법은 여자를 제물로 바쳐야 된다고 생각했고 그 결과 이 섬으로 유입된 여자들을 납치해 불에 태워버리는 의식, 즉 불의 의식이라는 사이코적인 행각을 벌이고 있던 것이었죠. 그리고 이 섬에 유입되는 인원 모두를 자신의 동료들로 인정하는 것이 아닌 초반 해안가에서 라라가 습격받은 것처럼 몰래 기절시킨 뒤 서만 깊숙한 동굴 속에 가두어 그 안에 혹독한 환경과 생존을 버틴 자만이 자신들의 동료로 인정해주는 굉장히 특이한 방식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소수의 생존자들은 이런 과정을 통해 기존 사회성들은 사라지고 오직 생존만을 위해 점점 더 폭력적이며 난폭한 인간성만이 발전된 사람으로 변해가게 되었습니다. 라라는그 길목을 지키는 솔라리 일원들을 제거하며 통신타워에 도착하는 데 성공합니다. Mayday, Mayday, this is Lara Croft of the Endurance. We are stranded on an island in the d r a g o n Mayday, Mayday, this is Lara Croft of the Endurance. This is Aircraft Nautilus 177 Alpha. Searching for you since the distress call from your vessel. Almost given up hope. So had we. got your approximate position. We could sure use a visual. I'll figure something out. We'll be heading your way soon. Now. You are my hero! Hey, you know, actually just cracked a smile. 그 신호를 포착한 구조 비행기가 드디어 섬을 향해 오게 되었지만 또다시 폭풍과 몰아치며 그 비행기는 라라가 있는 곳으로 불시 착하고 마는데 아라는 간신히 위기에서 벗어났으며, 곧장 그곳에 있는 생존자들을 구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하지만, 솔라리들이 등장하여 생존자를 죽였고, 라라 또한 죽이려던 그때 정체불명의 사무라들이 나타나 순식간에 솔라들을 사살하며 라라를 데려가게 되는데. 정신이 차린 그녀가 있던 곳은 시체들이 무성이 지비해 있던 한 수도원의 방이었습니다. 이었고, 라라는 탈출을 시도했고, 그곳을 탈출하던 도중 납치된 세의 무전을 받게 되는데. Hello? Hello? Sam? Hello? Sam, it's Lara! Oh, oh, God, Lara! It's good to hear your voice. Is the rest of the crew with you? The, no, I just managed to steal this radio off a guard. A guard? I've been kidnapped. What? Where are you? I don't know. Some old Japanese palace. They keep talking about a, a fire ritual. Laura, I'm fucking terrified. Oh shit! Someone's coming. I've got hide. Sam? Sam! 그녀는 곧장 완공으로 향했지만 갑자기 심각한 통증의 고통이 그녀를 덮쳤죠. 그 원인은 바로 초기에 옆구리를 철심에 감통당한 상처가 계속 벌어지고 있던 것이었죠. 저도 그럴 것이 부상 입은 상처를 돌볼 틈도 없이 계속해서 사지를 넘나드는 사건들이 발생해왔고, 상처의 아픔을 느낄 새도 없이 이곳까지 왔었기에 지금에서야 그 상처를 확인하게 된 것이었죠. 우선 완공으로 하는 발걸음을 돌려 그 아래에 있던 마을 판자촌에서 약을 쳤던 도중, 그한 추락한 헬기를 발견하였지만, 거기에도 약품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상처를 벌어지는 것을 더 이상 두고볼 수 없었던 라라는 화살촉에 불을 달구어 직접 자신의 배에 지지는 방법을 선택해야 되었고 미칠 듯한 고통이 그녀를 감싸왔으나 상처가 더 벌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이후 라라는 선장 로스의 도움으로 왕궁 안으로 잠입하는데 성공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아주 괴이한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메티어스는 세모의 납치에 불의 의식을 지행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목격한 라라는 곧장 화력 꺼내 의식을 저지하려 했지만 주위에 있던 수많은 괴한들에 의해 무차별적인 폭행을 당하고 말죠. <laughs> 이후 메티어스가 의식을 진행하려 하자 정체모를 강풍이불어와 의식은 실패하게 되었고 메티어스는 내 미히미코에게 선택받았다고 생각해. 그녀를 데리고 다른 곳으로 이동한다. 라라 역시 다른 곳으로 끌려가던 중 순간의 기질을 발휘해 장정들을 제압합니다. 그리고 다른 곳에 갇혀있던 다른 동료들을 발견하고 그들을 모두 구하는데 성공하게 되죠. 곧이어 동굴은 폭파되기 시작했고 그 위에 있던 신전은 불타기 시작합니다. 이후 끌려간 샘을 찾기 위해 메티어스의 흔적을 찾기 시작했고, 히미코의 의식이 잠들어 있는 수도원으로 향하기 시작합니다. 그 와중 선장이었던 로스, 동료 중한 명이었던 알렉스, 그리고 휘트먼 박사까지 잃게 되는 아픔을 겪게 됩니다. 그렇게 수많은 고난을 헤쳐나가며, 수도원 최상층에 도착한 라라. 그곳엔 샘의 육체를 차지하려던 히미코가 있었고, 라라는 곧장 히미코를 향해 활을 쏘려 했지만 메티어스가 나타나 그녀를 공격하기 시작한다. 처절한 사투를 벌이는 두 사람. 라라는 끝내 메티어스의 권총까지 빼앗아 그에게 무차별적인 화력을 선사한다. 그렇게 메티어스는 사망했지만 지체할 틈이 없었죠. 라라는 곧작 히미코를 저지하기 위해 그녀의 심장에 횃불을 뽑아 넣었으며, 히미코는 그대로 비명을 지르며 한숨에 죄가 되어 버리고 마는데, 히미코의 본체가 소매되자 섬에 있던 저주가 풀리기 시작했고, 하늘에서는 따뜻한 햇살이 그녀들을 비춰주었죠. 이후 라라는 그의 동료들과 합류하였고 <laughs> <laughs> It's over. We can go now. Alright, let's get the hell out of here. I've been so blind, so naive. For years, I resented my father, doubted him like the rest. He was right about so much. I just wish I could tell him that now. There are so many mysteries that I once dismissed as mere stories, but the line between our myths and truth is fragile and blurry. I need to find answers. I must understand. 원래는 이 여행을 마지막으로 모험을 끝낼 생각이었으나, 이런 미스테리 사건에 대한 해답이 필요했던 그녀는 모험을 다시 시작하기로 마음을 먹죠.